예, 십육 장에서는 선지자 예후 바사를, 바사가 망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바사 시므리 모반으로 죽고 예언을 죽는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므리는 오므리의 모반으로 죽고 칠 일 동안 왕 생활을 합니다. 오므리의 악행이 기록되어 있고, 그전 왕보다 아합은 더 죄를 범하고 죄 짓는 것을 가볍게 여기더라. 예, 이 아합을 좀 평가한다면 악행을 행하는 끝판왕입니다. 많은 왕들 중에 죄를 지었지만 이 사람은 최고봉이에요. 또 북왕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말씀을 무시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 내용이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이 보니까 선지자 예후, 예후가 바사에 대해서 멸망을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금 아주 그 활발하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죠. 처음에는 이름 없는 선지자들이 막 등장을 하다가 이제는 이름이 있는 선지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은 예후예요. 이 예후에 대해서도 여러분 헷갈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보면 또 왕 예후가 나옵니다. 장군 예후가 나옵니다. 그럴 때에 아, 이 사람은 선지자 예후지라고 여러분 이렇게 분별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제일 먼저 바사 너 사실은 티끌 가운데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권자로 삼았잖아. 왕으로 삼았잖아. 너 그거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야 되는데 바사 너 어떻게 했어? 예, 바사가 어떻게 했나요? 여로보암의 죄 아시죠? 북왕국 초대 왕 여로보암. 예, 계속 이 이름이 반복될 거예요. 여로보암이 나오면 아, 그 사람의 죄? 바로 단과 베델의 우상을 섬기고 제사장들을 원하는 사람들을 막 세워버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았던 그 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선지, 선지서에도 보면 이 여로보암의 죄 이렇게 나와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지요? 예. 계속 하나님을 노엽게 했기 때문에 너와 내 집을 다 쓸어버릴 것이다. 또 너희들을 죽게 될 텐데 그 시체를 개들이 먹게 되고 공중의 새들이 먹게 될 것이다. 예. 그리고는 예언이 끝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 바사가 죄를 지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에 책망을 하시거든요. 마찬가지 선지자 예후를 통해서 바사를 꾸짖습니다. 여러분, 꾸짖을 때에, 책망을 들을 때에 여러분 마음에 그 말씀이 박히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이 박혀야 돼요.
책망할 때 들어야 돼요. 우리는 책망할 때에 들어야 되는데 책망할 때는 어떻습니까? 어, 그래도 괜찮겠지. 괜찮을 거야. 하고 자꾸 이렇게 쉽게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책망할 때 바로 두 손 바짝 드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성경 말씀이 내 마음속에 딱 들어오면서 책망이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내가 바로 아합이구나. 내가 바로 바사이구나. 하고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듣고 돌아설 때에 여러분 은혜가 있고 돌아설 때에 다시 회복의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사의 죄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와 같은 죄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너에게 벌이 있을 것이다. 예, 제 마지막으로 죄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벌이 있어요. 누구로부터요? 세상 사람들이 그냥 넘어가고 세상의 벌이 적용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벌이 있다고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벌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자신들의 마음대로 살아가고 사기치고 있고 뭐 남의 물, 남의 돈을 훔쳐가고 있고 남의 돈을 제대로 안 주고 뭐 자기 멋대로 하면서 부귀 영화 누리고 살고 있으면서 야, 사람들 진짜 내 돈 가지고 가가지고 저렇게 살고 있지. 하나님이 벌하신다고요. 여러분 이것을 아시고 여러분 마음, 마음에 평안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엘라는 이 년 동안 치리하고 아르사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 군지관 시므리가 반역을 합니다. 엘라가 누구예요? 바사 아들입니다. 이게 바사 아들이 아버지가 저와 같이 망하고 있고 저와 같이 죽는 모습을 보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책망의 말씀을 들었으면 정신 차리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했는데 아버지가 그와 같이 하고 있는데도 이 바사, 이 엘라라는 이 사람은 왕은 정신 차리지 않, 않습니다. 그때 시므리라는 사람이 군대 장관 시므리라는 사람이 바, 뭐, 뭐 반역을 합니다. 엘라를 죽여요. 죽이고 또 이때가 언제냐면 아사왕. 아사왕은 또 누구죠? 유다왕이죠. 그러니까 유다왕 어, 아사가 약 사십 년 동안 왕위 생활을 하고 있는데 유다에는 지금 한 사람만 왕이 되고 있어요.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에는 여러 사람이 지금 계속 바뀌고 있는 내용을 오늘 십육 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예, 이 아사왕 이십칠 년 때에 엘라가 죽습니다. 몇 년 왕생활 하다가요? 이 년. 길지도 않아요. 이 년. 나중에 시므리는 칠 일. 칠 일 왕생활 하려고 이렇게 모반을 하고 뭐 이렇게 반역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시므리가 왕이 되면서 바사 집안에 있는 사람들을 싹 다 죽입니다. 친구까지, 알고 있던 친구까지 싹 다 죽이, 죽입니다. 왜 이런 역사들이 바사 집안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예후를 통해서 바사 집안을 다 쓸어버린다고 했잖아요. 다 쓸어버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예, 바사의 멸망을 성경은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 때문이라. 길지도 않아요. 죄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멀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죄 멀리하세요. 악행을 멀리하세요. 악행을 멀리하고 그리스도를 항상 더 가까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면 그리스도는 우리를 가까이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는 자체가 바로 죄를 멀리하는 길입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시므리의 모반과 이스라엘 무리 군대 지휘관 오므리의 왕으로 삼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까 시므리가 왕이 되었습니다. 며칠간 왕 생활을 했다 그랬죠? 칠 일, 길지 않아요. 칠 일 동안. 그러니까 칠 일 동안 왕 생활하고 있는데 백성들이 어? 시므리가 왕이 됐다고? 우리는 그래도 저, 쫓고 있고 우리에게 함께하고 있는 장군이 있는데 누구죠? 오므리. 오므리와 시므리. 이름 참 기억하기 쉽죠? 시므리와 오므리. 아, 우리 오므리를 우리 왕으로 삼자 해서 또 백성들은 오므리를 왕 삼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므리가 시므리가 있는 이 궁전을 에워쌉니다. 에워싸자 이 시므리가 위기를 느끼고, 야, 다 죽게 생겼구나. 왕궁에다 불을 질러가지고 그리고 자기도 그곳에서 자살하고 죽습니다. 예, 죽고 난 후에 오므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게 되고 왕이 되어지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예, 이 내용입니다. 아사왕 이십칠 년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 생활을 하고요. 또 백성들은 오므리를 왕으로 세우고, 예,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므리의 멸망을 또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은 언제 기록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로 붙들려 갔을 때에 기록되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 그들에게 이 말씀을 지금 읽어주고 있고 선지자들이 읽어주고 있고 이 기-, 내용을 기록한 사람이 읽어주는 이유가 뭐예요? 너희 열조 북왕국 이스라엘이 왜 망했어? 이것을 알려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걸 기록한 거잖아요. 예, 그러므로 시므리가 왜 멸망을 했습니까? 칠 일 동안 왕생활하다가 왜 멸망을 했습니까? 바아사가 왜 멸망을 했습니까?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행을 행하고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이스라엘로 죄를 범하게 한 죄, 또 기낫의 아들 디브니와 오므리가 또 이스라엘로 또 이렇게 둘로 나눠지는 그런 내용들, 예, 이렇게 좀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바로 멸망은 왜요? 죄 때문이다.
예, 오므리의 그 업적을 보면 악행했더라. 뭐 좋은 역사들이 없어요. 악행을 했더라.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보면 이 오므리가 세멜이라는 사람에게 땅을 사가지고 산을 사서 사마리아로 명칭을 바꾸고 수도로 정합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사마리아인 여인, 사마리아, 사마리아. 이제 드디어 수도를 사마리아로 정하고 이제 북왕국 나라가 더 크게 이제 이렇게 형성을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다 계속 지금 내 내용이 죄예요, 죄. 북왕국 이스라엘 보면 계속 죄를 지었더라, 죄를 지었더라, 죄를 지었더라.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내용에 보면 악행의 끝판왕 아합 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왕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이 사람만큼은 악행을 행한 사람이 없을 만큼 예, 많은 악행을 짓는 사람인데요. 이 아합은 아버지가 누구인가요? 오므리입니다. 오므리가 죽고 사마리아에서 장사되어지고 그 아합이 왕이 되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아사 왕 삼십팔 년 때에 아합이 왕이 됩니다. 지금 북왕국에서는 왕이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나요? 계속 한 사람만, 아, 남왕국은 계속 누가 왕인가요? 아사가 계속 왕입니다. 예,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을 치리했고 아합은 그 이전의 사람보다, 왕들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했더라. 비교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아합의 죄를 보면 아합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르는 것을 아주 가볍게 여겼어요. 무슨 말이에요? 남쪽의 베델, 북쪽의 단, 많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금송아지 우상에게 죄를 짓는 거 뭐 이런 건 아 그냥 뭐 어, 이건 그냥 우리가 하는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시돈 사람 엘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이제 자기 부인도 믿음의 사람이라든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사람을 구한다든지 뭐 이런 생각도 없고 뭐 내가 이제 막 아무런 사람이라 막 결혼하자 뭐 이러면서 예, 결혼까지 하고 또 이 여인이 아주 어, 악녀 중에 악녀잖아요. 예, 이세벨이 이와 같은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바알을 예배하고 또 사마리아의 바알 신전을 또 만들어서 제단을 쌓고 또 아세라상을 만들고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계속 이 말이 반복되거든요. 왕보다 심히 여호와를 노하시게 한 사람이 바로 이 아합이더라. 이 아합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야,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시죠?
여러분, 사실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난 사람들은 바로 이와 같은 마음이 우리 안에도 있다는 걸 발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 안에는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마음이 씻음 받았기 때문에 씻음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멀리하고 야, 아합을 손가락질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동일한 인물이라는 걸 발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마지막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행의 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고 틀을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습니다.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습니다. 여호수, 여호수아의 말씀이 지금 응해지고 있는데요. 무슨 말이에요? 예, 수백 년 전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멸망하고 난 다음에 예언을 합니다. 여호수아 육 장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수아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읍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예, 이 아합의 시대 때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여리고 성을 이렇게 건축하고 성문을 달 때에 아들을 잃는 이런 내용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기록한 이유가 뭡니까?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자 하는 그 목적이 뭡니까? 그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경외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말씀이 되어 있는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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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지면서 말씀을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말씀을 다 무시하고 야, 여리고성 세워. 아들을 잃었는데도 야, 문짝 달아. 이런 시대가 바로 아합 시대였고 이스라엘 백성들 시대였더라. 그래 아합 시대 밑에 보면 다시 정리를 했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말씀 자체를 우습게 여기는 시대가 아합 시대였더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지 아니하고 아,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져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 여러분 마음속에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이 새록새록 들려지고 또 그 말씀이 말씀을 깨달으려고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말씀을 읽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잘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말씀을 읽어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저는 그 말씀이 뭐 그런가 보지요 라고 여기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회개하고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십육 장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핵심 내용입니다. 선지자 예후 바사의 멸망을, 망, 망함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 바사 시므리의 모반으로 인해서 죽는다는 예언이 기록이 되어 있고, 시므리는 오므리의 모반으로 인해서 죽고 칠 일 동안 왕 생활을 합니다. 오므리의 악행이 기록이 되어 있고, 죄를 지은 그 이전 왕보다 아합은 죄 짓는 것을 아주 가볍게 여기고 있는 이 악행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북왕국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말씀을 무시하는 시대였더라라고 성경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로 지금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도 죄 가운데 있다면 돌아서라. 너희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건 열조들의 죄와 바로 너희들의 죄 때문이야 라고 기자는 지금 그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자고요. 우리 자신들이 죄 가운데 있다면 회개해야 하고요. 죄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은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은혜 가운데 있으면 찬양하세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성자의 귀한 몸, 계속 입에서 찬양하면서 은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